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입니다. 서정화의 지금고전에서는 동양 고전으로 대표되는 유교사상 관련 여러 문헌을 공부합니다. 주로 제가 연구해서 발표한 논문과 저서들을 교재 삼아 진행하겠습니다. 경서원전은 중간중간에 간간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책은 주나라의 궁, 종묘와 명당입니다. 리스 점 케이알에서 검색하면 빌려볼 수 있는 도서관 목록이 있으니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궁, 종묘, 명당 이 세 단어는 언뜻 서로 관련성이 없어 보이죠. 과연 어떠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의 사전 지식을 위해서 유교에서의 사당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설명을 하겠습니다. 사당에 대한 국어 사전에서의 설명은 조상의 신주를 모셔놓은 집이라고 돼 있죠. 또 다른 설명에서는 민가에서 제사를 위해 조상의 신주를 봉안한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당은 조선시대 사대부들이 고조 이하 조상의 위패를 모셔놓고 제사를 지내던 곳으로 집안에 별도로 구획해서 축조했습니다. 이러한 사당을 가묘라고도 부르고요. 또 왕실의 것은 종묘라고 일컫습니다. 유학의 제도에서 종묘의 축조 위치는 일명 좌, 조, 우, 사로 규정되는데요. 조선의 그것은 바로 이 규정에 철저하게 의거해서 설계된 것입니다. 좌조우사란 정궁, 즉 경복궁을 중심으로 좌측에는 조상 제례를 올리는 종묘를 배치하고 우측에는 농경신의 제례를 올리는 사직단을 배치한다는 의미입니다. 동양 전통의 좌측 우측은 임금의 남면한 상태를 기준한 것입니다. 즉 남쪽을 향해 있으면 좌측이 동쪽이 되고 우측이 서쪽이 됩니다. 현재의 지도는 북향이기 때문에 남북을 거꾸로 돌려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도를 보시면 정궁인 경복궁을 중심으로 종묘는 좌측, 여기 좌측에 보이시죠? 경복궁 가운데에서 이 좌측 동쪽이요. 또 우측에는 서쪽이죠. 우측에는 농경신의 제단인 사직단이 배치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직공원이라고 이름을 이렇게 지도에 새겨져 있죠. 조선시대에는 사직단이라고 했습니다. 궁전과 종묘와 사직 이 세 가지는 조선초 한양을 도읍지로 선택하면서 곧바로 공사에 착수한 것들입니다. 수도 한양에서 어느 것 하나 빠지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건축물입니다.
종묘에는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 또 추존된 왕과 왕비의 신주가 모셔져 있습니다. 왼쪽의 그림은 종묘의 영녕전이고요. 오른쪽은 종묘 제궁입니다. 제궁이란 어, 임금이, 왕이 제례를 지내기 전에 이곳에서 재계를 하는 곳입니다. 몸과 마음을 고요하게 어, 제사를 지낼 준비를 하는 장소이죠. 자, 여기는 사가의 사당입니다. 가묘라고 하죠. 사당. 어, 경주 월암 종택의 사당이고요. 십칠 세기 전후 건물입니다. 좌우측은 똑같은 사진인데요. 제가 굳이 어, 살짝 어둡게 보이는 왼쪽 그림을 넣, 더 넣은 이유는요. 이 당이 좀 잘 보여서 요거를 좀 같이 놓습니다. 이게 한 두 개 당 정도 되는 당이 좀 올라와 있죠. 네, 이거는 사당 그림입니다. 성리대전본 가례의 가례도 중에 있는 그림입니다. 가례란 주자 가례를 말하고요. 성리대전본 가례에 있는 가례도는 스물여덟 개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게 두 번째 그림입니다. 제사의례, 전통의례, 상례 등등 관혼상제의 정거는 몽땅 다 주자 가례입니다. 조선시대에 제작된 가례 주석서 또 가례 행례서들이 모두 주자 가례를 전고로 하는 것들입니다. 왼쪽에 있는 게 한글로 제가 좀 더 만져준 겁니다. 오른쪽은 원본이고요. 이 동쪽을 좌측이라고 우리 전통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림을 보는 방향이 북쪽에서 남쪽을 향해 앉아있는 위치로 설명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남쪽에서 북쪽을 바라보는 위치로 지금 있지만 이 그림을 그린 그 주체들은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보는 위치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동쪽을 좌측이라고 하고 서쪽을 우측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 조금 전에 그림에서 좀 확대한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사당 그림에서요. 맨 위가 신위 자리입니다. 어, 사대조의 신위가 나란히 이렇게 어, 오른쪽부터 지금 우리 앉은 자리에서 오른쪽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있습니다. 부모님 신위가 먼저 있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신위가 그 다음에 있고요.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 신위, 또 고조 할아버지, 고조 할머니 신위를 이렇게 차례대로 올려놓습니다. 이 신위 바로 아래는 향안이라고요. 향을 올려놓는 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에, 향안 아래에는 주인 배위, 주부 배위 이렇게 자리합니다. 주인이 절하는 자리, 주부가 절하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주인, 주부란 어, 요즘 생각하는 그런 주인, 주부라고 하기보다는요. 일종의 종손과 종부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가 이제 당이고요. 당으로 내려오면 계단 보이시죠? 계단으로 내려오면 향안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향안 뒤에서부터 어 이렇게 두 줄로 두 줄로 이렇게 가족들이 쫙 섭니다. 주인은 이 위에 주인 배위, 주부 배위가 있지만 여기는 그 쭉 고정된 자리가 아니고 절하는 자리고요. 원래 서 있어야 되는 자리는 여기 이쪽에 중간쯤에 있죠. 여기 계단 밑에가 전체적으로 다 마당이에요. 마당이고 주인과 주부가 같이 이렇게 정, 어, 서 있으면 그 앞으로는 학렬이 높, 높은 사람들, 그 뒤로는 학렬이 낮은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섭니다. 그래서 주인의 바로 위는 형님들, 그리고 그 위는 숙부님들, 그리고 주인을 중심으로 그 아래에는 동생들, 또 더 아래에는 자손들. 여자들 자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부를 중심으로 그 위에는 형수님과 누님들, 이 경우 누님은 결혼을 안 했거나 갔다가 온 누님이, 누님인 상태죠. 시집간 누님은 이 자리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숙모님들, 또 주부를 중심으로 그 뒤, 아래 뒤에는 제수씨랑 또 여동생들이 있고요. 그 아래에는 자식들, 아래 학렬들이 쭉 있습니다. 맨 끝에는 집사들이 서 있습니다. 여자 집사는 여자 줄의 뒤에 서 있고요. 남자 집사는 남자 줄 뒤에 서 있습니다. 이 제례에서, 모든 의례에서요, 어, 집사는 반드시 음, 같이 그 도와주는 사람으로 존재합니다. 그 제사를 미리 준비할 때는 다 같이 준비하고요. 남녀가 다. 그러니까 주인도 제사 음식을 같이 준비합니다. 주부랑 다 같이 준비하고요. 모든 가족들이 다 준비하고, 제사 의례를 행할 때는 본인의 자리에서 이렇게 어, 각자가 서서 있고, 여러 가지 심부름 같은 그런 일들을 할 때는 이 집사들이 주로 합니다. 아, 이게 성리대전본 가례에 있는 가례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성리대전이라는 책에 대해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명나라 삼 대 영락제의 명을 받아서 호광 등 마흔두 명의 학자가 송나라 때의 성리학설을 집대성해서 편집한 책입니다. 이 성리대전에는 송대와 원대의 성리학자 백이십여 명의 학설을 어, 채택하고 있는데요. 천사백십오 년에 완성되었고 사 년 뒤인 천사백십구 년에 세종 원년이죠. 이때 우리나라에 전래되었습니다. 전체가 칠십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리학의 모든 걸 다 망라하는 그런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한번 제례 관련해서 퀴즈를 잠깐 내보겠습니다.
첫째, 제사는 원래 밤 열두 시에 지내는 것이었다. 오엑스. X입니다. 주자가례에는 아침에 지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춘하추동에 지내는 시제가 되었든 돌아가신 날 지내는 기제사가 되었든 밤 열두 시 또는 자시 언급은 단 한 글자도 없고요. 무덤제사 외에 모든 제사는 아침에 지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원문으로 궐명의 기상에서 질명의 제사를 시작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궐명이란 이 넘어질 걸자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두움과 밝음이 교차되는 딱 동틀 무렵을, 무렵을 궐명이라고 그러고요. 질명은 실질적으로 밝을 때, 이제 어, 궐명을 좀 지나서 이런저런 준비하다 보면 이제 환하게 밝아오겠죠? 그때가 질명이에요. 그래서 제사는 아침에 지냅니다. 밤 열두 시에 지낸다는 어, 설명은 주자 가례는 물론 그거에 대한, 음, 행례서라든가 또 주석서 어디에도 제가 열심히 찾아보았지만 없었습니다. 두 번째, 두 번 절하는 재배는 돌아가신 분께만 할 수 있는 것이고 살아계신 분께 두 번 절하면 엄청난 결례가 된다. 오엑스 뭘까요? X입니다. 일배는 보통 절이고 재배, 두 번 절하는 재배는 큰 절입니다. 사람, 살아계신 분께 둘 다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돌아가신 분께 재배를 하는 이유는 큰 절로 모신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 제사 음식 준비는 원래 여성이 전담한다. 오엑스 뭘까요? X, X입니다. 주자가례에는 여성들만 제사 음식을 준비한다는 말이 전혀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함께 제사 음식을 장만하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주자가례에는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제사 전날 주인, 그러니까 종손이죠. 주, 음, 주인은 뭇 장부들을 인솔해서 제사에 쓰는 소, 희생을 살피며 도살하는 데 함께 임한다. 주부는 부녀자들을 인솔해서 제사 그릇, 솥 등의 용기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반찬을 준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음식 재료를 마트 가서 사오는 것이 아니라 직접 장만하지 않았습니까? 네, 제사 음식 중에 가장 주, 중요하고 다루기 힘든 게 희생소예요. 그러니까 희생이라는 말 자체가 제사용 소를 희생이라고 합니다. 그 제사용 소가 없으면 돼지를 쓰고 또 없으면 개, 뭐 이렇게 지위에 따라서 모두 다 쓰기도 하고 형편에 따라서 작은 걸 쓰기도 합니다. 소나 돼지를 도살해서 뼈를 발라내며 정육하는 일은 사실 남성 근육을 필요로 하는 힘든 노동입니다.
지금 남자들은 제사 음식 장만해서 하는 것이 어, 생밤 까는 정도를 하죠. 그나마도 생밤은 또 요즘 마트에서 다 까주더라고요. 기계로. 희생소를 도살하는 일이 시대의 흐름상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죠. 조선시대에도 직접 소를 도살하는 경우는 없었죠. 당연히. 근데 이제 원래 예서에는 그런 기록이 있다는 말씀이고 주자가례에도 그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 그 상황이 없어진 그런 시대가 됐다면 제사 음식 만드는 일은 남녀가 함께 분담해서 하는 것이 사실상 주자가례의 기록이기도 하고요. 그 정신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고된 제사 음식 준비로 극심한 노동과 고통이 주부 한두 사람에게 쏠리는 일이 있다면 아, 이거는 유학 정신에서도 맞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